이 발품은 생각하기에 따라서 조금 힘들 수도 있고 또 시간과의 싸움이 될 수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병원들마다 대기 시간이 긴 병원들도 있고 상담 시간만 또 오래 걸리는 병원도 있고 해서 한 가지 팁을 좀 드리자고 한다면, 안녕하세요. 성형외과 전문의 국경훈 원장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성형수술을 고려를 할 때 병원을 선택하는 방법이나 과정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첫 번째 단계죠. 병원을 선택하기 이전의 단계입니다. 우리가 어떤 부분을 이제 성형을 할지 조금 고민이 있으시면 먼저 그 본인 코에 대한 혹은 눈에 대한 아쉬운 부분들, 문제점을 좀 파악을 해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내가 어떠한 코 모양을 갖고 싶은지, 추구미라든가 미감이라든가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죠. 내가 갖고 싶은 코 모양, 이렇게 하고 싶은 코 모양을 구체적으로 생각을 해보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냥 여기가 아쉬워, 막연하게 코를 이렇게 해주세요. 혹은 원장님이 미감에 맡기겠어요. 이런 것도 사실 좋은 방법이기는 하지만 가장 좋은 건 어떤 이미지가 있거나 혹은 이 사람 코 예쁜데 라고 생각하는 그런 롤 모델이 있거나 그런 부분들이 있으면 수술할 때, 상담할 때 상당히 많이 도움이 됩니다. 우리가 병원을 선택을 할 때에는 어떤 좋은 병원, 마음이 끌리는 병원을 고르는 과정도 있지만 많은 병원들 중에서 이 병원은 빼야지, 이 병원은 빼야지 이렇게 또 제외하는 과정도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그러한 과정에서 많은 부분들이 선택지가 좁혀질 수 있기 때문에 꼭 본인이 원하시는 코의 형태나 모양이나 추구미를 생각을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 본인이 원하는 코 모양을 설정을 했어요. 손품이라고 하죠. 온라인상에서 정보를 수집하는 단계를 이야기를 합니다. 손품 단계에서 여러 가지 체크리스트들을 좀 확인을 하면서 본인과 잘 맞는 병원을 몇 가지 정도로 추려보는 게 중요한 단계가 됩니다. 사실 이 부분에서는 상당히 원론적이고 기본적인 확인해야 될 것들이 꼭 있죠. 첫 번째, 집도의가 직접 상담과 수술을 하는지. 상담을 하러 갔는데 원장님 얼굴을 못 보고 상담실장님과 상담만 하고 수술을 결정을 한다거나 그러면 조금 의사소통을 하는 과정에서의 문제 혹은 자기가 원하는 코 모양을 전달하지 못하는 그런 소통의 부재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좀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해당 부분에 이 원장님의 경력이 어느 정도 되는지, 집도 경험이 많은지 이런 것들을 체크해보는 것도 당연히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본인의 성향과 맞는 병원을 찾는 것도 좋죠. 예를 들면 원장님이 한 분만 계시는 1인 병원이라든지 혹은 두세 분 계시는 중형 혹은 완전 대형 병원마다 이제 시스템과 각각의 장단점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뭐가 더 좋다 사실 그런 부분은 아니기는 하지만 본인의 성향과 좀 잘 맞는 곳을 정보를 확인을 해서 결정을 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부분이 사실 제일 중요한데, 원장님이 추구하는 미감과 본인이 생각하는 예쁜 코의 모양이 어느 정도 일치하는지 부합하는지 이런 것들을 확인해 보는 것이 손품 단계에서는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나는 코를 정말 화려하게 하고 싶은데 리스트들을 보면 너무 자연스러운 병원들, 자연스럽게 수술하시는 원장님 찾아가면 아무래도 본인이 생각하시는 거랑 수술 결과가 달라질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본인이 평상시에 생각했던 모양과 그 병원들에서 확인할 수 있는 후기들을 보면서 수술의 방향성이 내가 생각하는 코 모양과 비슷하다, 원장님이 생각하시는 추구미와 내가 생각하는 추구미가 비슷하다, 이런 병원들을 잘 골라서 선택을 하시는 것이 손품 단계에서 가장 중요한 단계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정도 수준에서는 몇몇 개의 병원들이 좀 추려지겠죠. 실제로 이런 병원들을 상담을 예약을 잡고 직접 병원들을 방문하면서 상담을 하는 과정을 해야 됩니다. 보통 발품이라고 하죠. 그래서 실제로 병원들을 방문을 해서 과연 이 병원들에서는 어떤 시스템으로 운영이 되고 어떤 시스템으로 수술을 하고 원장님과의 상담이나 이런 것들을 좀 확인을 해봐야 되는 부분인데, 이 발품은 생각하기에 따라서 조금 힘들 수도 있고 또 시간과의 싸움이 될 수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병원들마다 대기 시간이 긴 병원들도 있고 상담 시간만 또 오래 걸리는 병원도 있고 해서 한 가지 팁을 좀 드리자고 한다면, 보통 이 성형외과가 강남, 압구정, 신사, 한강 이남 지역에 많이 이제 밀집이 되어 있잖아요. 이 병원들을 하루에 보면 5곳, 6곳 이렇게 이상씩 투어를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하루에 시간적인 여유를 두고 한 3곳, 많게는 4곳 그 이상은 저는 많이 다니시는 걸 추천을 드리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저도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면 다음 상담을 가셔야 돼서 조금 시간이 delay 되거나 했을 때 충분하게 상담을 못하고 다음 일정으로 가시는 분들도 생기고요. 혹은 반대 경우도 있죠. 이전 병원에서 상담이 delay가 돼서 저희 병원에 늦게 오시거나 혹은 못 오시는 분들도 생기고 그런 불상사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스케줄은 조금 더 여유 있게 잡고 상담을 다녀보시는 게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그러면 이제 병원에 방문을 했습니다. 우리가 상담 때 어떤 내용을 가장 중점적으로 확인을 해야 될까요? 인터넷이나 성형 커뮤니티나 이런 데 보면 수술할 때 체크를 해야 되는 체크리스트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병원의 시설, 시스템 혹은 직원의 친절도, 원장님 집도의의 자신감, 저는 그런 것보다도 상담 때 제일 체크를 해야 되는 부분은 원장님과의 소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수술 실력이나 미각이나 병원의 시스템 이런 것들은 사실 손품 단계에서 어느 정도 우리가 확인을 해볼 수가 있고 검증을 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하지만 이제 원장님과의 직접적으로 만나서 이야기를 하고 코에 대한 상담을 하다 보면 딱 그 시간만 우리가 수술 전에 원장님을 만날 수 있는 시간이거든요. 그 단계에서 과연 내가 생각하는 코 모양, 내가 좋아하는 코 모양 이런 것들이 어떻게 수술이 되고 원장님과 수술 받으시는 분의 추구하는 모양 그리고 합의된 모양, 디자인에 대한 이야기들이 합의가 되어야 수술을 진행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부분들은 꼭 수술 전에 원장님과 이야기를 자세히 나눠보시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내용들을 확인하기 위해서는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본인이 생각하는 코 모양 추구미와 원장님이 생각하는 모양을 같이 확인을 해봐야 되죠. 그래서 나는 여기만 이렇게 하고 싶어요 이야기했는데 원장님께서 그렇게는 힘들다, 어디도만 같이 해야 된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부분이 있거나 혹은 나는 여기는 하기 싫은데 혹은 뭐 이 재료는 쓰기 싫은데 원장님께서는 꼭 그거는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면 사실 집도의가 생각하는 전문적인 부분과 내가 생각하는 거랑 조금 다를 수 있잖아요. 그런 부분들이 왜 그런 건지 정확하고 구체적으로 그 이유에 대해서 좀 설명을 꼭 확인을 하시고 들어보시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대부분이 이제 수술 전에 많이 불안하시거나 걱정되시고 이런 것들이 정보의 부재, 내가 처음 해보고 혹은 뭔지 잘 모르는 것을 경험하는 거에 있어서의 두려움이나 걱정들이 좀 많거든요. 그래서 꼭 수술 전에 이런 것들을 확인을 하시고 수술을 하시는 걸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그러는 과정에서 집도의와 수술 받으시는 분의 신뢰가 생기고 우리가 원했던 코 모양을 가졌을 때 조금 더 이 실패 확률을 낮출 수 있기 때문에 발품 때 확인해야 되는 가장 중요한 내용, 집도의와의 디자인적인 부분에서의 소통, 이 부분을 가장 저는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발품까지 이제 다 마치면 그 중에서 가장 본인과 적합한 병원을 선택을 하셔서 수술을 받으시면 크게 문제없이 수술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까지 성형외과를 선택하는 방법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봤는데요. 궁금하신 점이 있거나 직접 좀 상담을 받아보시고 싶으시면 저희 여기 유튜브 밑에 댓글을 달아주셔도 좋고요. 직접 방문하셔서 상담을 받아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성형외과 전문의 국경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